안녕하세요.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이야기하는 다노언니 제시예요. 오늘은 무릎 위쪽 허벅지 살이 자꾸 발달하고 튀어나온다 하시는 분들, 허벅지 한쪽 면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허벅지를 잘 단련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운동을 할수록 자꾸 종아리만 발달해 간다 하시는 분들, 이런 경우에 해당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운동이니까요. 일단 한번 시작해볼까요? 테이블 자세에서 오른쪽 다리를 들어 올리고 그대로 쭉 포인 뻗었다가 다시 접어서 내려오고 천천히 반복할게요. 허리가 과하게 꺾이면 허리가 아파요. 그러니까 복부 긴장 유지하면서 허리는 살짝 동그랗게 만다는 느낌 유지해주세요. 반대쪽 갈게요. 복부, 엉덩이, 햄스트링 자극점 신경 쓰면서 올렸다가 쭉 뻗고 다시 접어서 내려올게요. 발끝까지 포인, 자극점에 신경 쓰면서 천천히. 다음 동작 하늘 보고 누울게요. 골반을 살짝 말아주고 복부에 힘, 힙 브릿지 자세에서 발 뒤꿈치를 들었다가 다시 바닥 터치. 엉덩이랑 햄스트링 힘으로 발 뒤꿈치를 들어 올리는 느낌. 그대로 힙 브릿지 자세에서 하늘로 오른쪽 다리 쭉 뻗어줄게요. 그 상태에서 다리 살짝 내렸다가 무릎 높이만큼 올라오고 반복할게요. 이 바닥 지지하는 다리 쪽 엉덩이랑 햄스트링은 계속 힘이 실려 있어야 돼요. 반대쪽 내렸다가 올라왔다가 엉덩이 떨어지지 않아요? 자세 무너지지 않게 복근에도 힘 꽉 주세요.
이번엔 다시 오른쪽 다리 쭉 뻗어서 작은 원을 그려볼게요. 15초. 원은 너무 크게 그리면 균형이 무너지니까 최대한 작고 예쁜 원을 그려주세요. 반대쪽. 반대로 15초. 바닥을 지탱하는 다리는 힘을 꾹 눌러주고 엉덩이 떨어지지 않게. 반대쪽. 균형 무너지지 않도록 신경 쓰면서 조금만 힘내세요. 천천히. 잠깐 내려왔다가 손을 위쪽 45도 방향 바닥 터치하면서 몸을 일으켜서 다시 힙 브릿지 자세로 갈게요. 왼쪽, 오른쪽 반복해줍니다. 손을 뻗을 때 호흡 후 배를 내미는 게 아니라 골반을 말아서 복부 힘 집중할게요. 다시 엉덩이랑 햄스트링 힘으로 하체를 들어 올리고 무릎끼리 터치했다가 다시 제자리 그대로 엉덩이 내렸다가 무릎끼리 살짝 가볍게 터치, 다시 엉덩이 바닥으로 내려오고 이걸 계속 반복할게요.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리는 어깨 너비로 벌려주세요. 귀 뒤에 양손 붙이고 무릎을 굽히지 않은 상태로 상체 90도 내려올게요. 시선은 정면, 머리부터 허리까지 쭉 뻗은 일자 유지할게요. 무릎이 굽혀지지 않게, 그래야 햄스트링에 자극이 가겠죠? 대신 내가 가능한 만큼만 상체 내려줄게요.
드디어 근력 운동 마지막 동작이에요. 양팔을 양옆으로 쭉 뻗은 상태에서 왼쪽 다리 뒤로 뻗었다가 다시 제자리. 지지하는 다리의 무릎은 살짝 구부려져도 괜찮아요. 내 몸이 T자가 되도록. 반대쪽. 균형이 무너지지 않게 복부 긴장하면서 지지하는 다리 쪽에 엉덩이랑 햄스트링 힘 집중해주세요. 허리는 과신전되지 않게 복부는 항상 긴장 유지해주시고요. 균형 유지가 어렵다면 벽에 손을 짚고 해주셔도 괜찮아요. 이제 스트레칭 가볼까요? 양 무릎이 위아래로 포개질 수 있도록 자세 유지하고 엉덩이 뜨지 않게 배꼽부터 배꼽이 먼저 닿도록 상체를 천천히 내려줄게요. 소머리 자세. 아까 올라갔던 무릎이 아래로 되게 반대로 무릎 포개고 상체 천천히 내려갈게요. 배꼽부터 닿아야 돼요. 천천히 배꼽, 가슴, 허벅지에 닿으면서 내려가기.
이번엔 뒤꿈치가 엉덩이에 닿을 수 있도록 바깥쪽으로 다리 접어볼게요. 골반부터 무릎까지 11자 되어 있나 자세 체크 한번 해주세요. 이 상태에 30초 유지해볼게요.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엉덩이 밑에 담요를 깔고 조금 높게 앉으면 좀 더 수월해요. 호흡은 자연스럽게 계속 유지해주세요. 허리는 구부러지지 않게 최대한 꼿꼿하게 펴주세요. 내 정수리에 실이 달려있다 생각하고 위에서 당겨주고 있어요. 일어나서 왼쪽 무릎 앞으로 90도 세워주고 뒤쪽 다리 발끝은 세워줄게요. 엉덩이 뒤로 빼서 햄스트링 쭉 늘려주기 15초. 이번엔 반대로 앞쪽으로 상체 무게를 좀 더 실어서 가볼까요? 반대쪽. 오른쪽 다리 90도 접고 왼쪽 다리는 발끝 세우기. 엉덩이 뒤로 쭉 늘려서 15초. 햄스트링 시원해지고 있어요. 이제 반대로 상체 앞쪽에 무게 실어주면서 앞쪽 허벅지가 더 시원해지겠죠? 호흡은 자연스럽게 계속 유지해주세요. 이번 동작은 엎드린 상태에서 앞 허벅지 시원하게 늘려질 건데요. 왼쪽 다리 왼쪽 손으로 쭉 당겨줄게요. 이때 복부 긴장 유지해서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 과신전 안 되게 복부 긴장해주세요.
반대쪽, 이번에도 뱃속 집어넣고 다리 당겨줄게요. 호흡은 자연스럽게 계속 유지해주세요. 이제 하늘 보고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양팔 양옆으로 뻗어주고 왼쪽 다리 오른쪽으로 길게 보내주고 오른쪽 다리는 뒤로 접어서 왼손으로 잡아당길게요. 왼쪽 다리의 앞허벅지, 오른쪽 다리의 햄스트링이 동시에 시원해질 거예요. 호흡 계속 유지하면서 반대쪽 가볼게요. 오른쪽 다리 왼쪽으로 보내줄게요. 왼쪽 다리는 뒤로 접어서 오른쪽으로 잡아당길게요. 이때 양 어깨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호흡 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무릎 위쪽 살, 앞벅지 살 고민이신 분들을 위한 운동 한번 해보셨는데요. 운동을 꾸준히 열심히 해도 앞벅지만 발달하는 것 같다 하는 데는 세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back knee 체형이라고 해서 서 있을 때 습관적으로 아니면 조금은 선천적으로 무릎이 약간 뒤쪽으로 빠지게 서 있는 체형이 있거든요. 저라면? <laughs> 그래서 다리가 약간 초승달 모양처럼 뒤쪽으로 휘어지는 그런 체형을 말하는데요. 이런 체형이신 분들은 가만히 서 있을 때도 그렇고 걸어 다니실 때도 자연스럽게 앞벅지에만 힘을 줘서 걷거나 서 있는 습관을 갖고 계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운동을 할 때 어떤 운동을 하더라도 자꾸 이 앞벅지 근육을 이용해서 다리를 들어 올리거나 운동을 하는 게 익숙해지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앞벅지가 많이 발달하신 분들은 90% 이상의 힘을 앞벅지 근육에 의존을 해서 쓰시게 되는데, 사실은 앞벅지, 뒷벅지가 50대 50으로 힘을 같이 비등하게 받으면서 쓰시는 게 되게 좋아요. 그래서 스쿼트 같은 경우도 하고 나서 허벅지 앞쪽만 불타는 게 아니라 뒤쪽에도 같이 자극이 있어야 되고 엉덩이 근육도 좀 힘들어야 스쿼트를 균형 있게 제대로 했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내가 평소에 하는 운동 종류들이 나는 몰랐는데 뒤쪽 이제 햄스트링 근육보다는 대퇴사두근을 좀 더 발달시키거나 쓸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앞벅지는 좀 더 튼튼하게 발달하고 뒷벅지는 약화되면서 자꾸 어떤 운동을 하려고 할 때 이쪽 근육이 더 많이 일을 하게 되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 케이스의 공통점은 앞벅지는 좀 더 발달해 있고 뒤쪽 햄스트링 근육은 오히려 힘이 약해져 있는 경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운동을 해본 거고요. 오늘 운동의 좋은 점은 한 50%는 평소에 힘을 과하게 쓰고 있었던 앞벅지는 스트레칭으로 부드럽게 풀어주고, 그리고 평소에 단련되어 있지 않고 힘을 잘 못 쓰던 햄스트링 근육을 좀 더 집중해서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동작들로 나머지 반을 구성을 해본 거예요. 보기에도 균형감 있을 뿐만 아니라 좀 더 건강한 골격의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앞쪽 근육도 중요하지만 이 뒤쪽 근육, 특히 좌식 생활에서 약해질 수 있는 이 뒤쪽 근육들을 강화하고 단련시키는 게 되게 중요해서 오늘 운동 이렇게 해봤어요. 잘못된 반복된 생활 습관이나 운동 습관으로 인해서 경직되거나 뭉친 근육이라도 내가 습관을 다시 건강하게 바꾸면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오늘 운동 꾸준히 하면서 더 건강한 다리를 만들어봐요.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하러 찾아올게요. 안녕!